네, 안녕하세요. 뱅크입니다. 네, 지금 어, 구미입니다. 구미 어, 백, 어, 구미코, 구미의 전시장이 구미코예요. 구미코에서 지금 건축 레저 박람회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구미코 실내에서 건축 박람회를 하고 있고요. 야외에서 현재 레저 박람회를 하고 있어요. 어, 어제까지는 비가 많이 와서 고생했는데 오늘은 너무 덥네요. 거기에 마스크까지 아주 예, 고생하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 예, 지금 저희들 구미 어, 레저 박람회에 우리 이제 주력 모델인 두 모델을 가지고 나왔고요. 제 앞으로 뭐 카라반 센터에서 나와 있는 카라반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어, 현재 우리가 비에스 세븐이 알 플러스 어, 현재 어, 전시되어 있는데 프로모션 하고 있죠. 어, 인산철 각셀로 삼백 암페어 플러스 바닥난방 백십만 원 어, 프로모션 중이고요. 그래서 비에스 세븐 알 플러스가 지금 한 대 계약이 됐고요. 그 앞에 있는 모델은 한번 가볼까요? 아우러스 나인이 세이프 모델입니다. 원래 세이프 모델이 열네 대 한정으로 끝났었는데 어, 지금 전시회가 많다 보니까 두 대를 더 만들었어요. 두 대를 더 만들어서 추가로 두 대, 두 대에서 우리 세이프 칠천이백만 원에 솔라 오백 와트 기본 들어가고요. 바닥 난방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원래 두 대 한정이었는데 한 대는 이제 좀 전에 계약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한 대가 남았고요. 이 차에 대해서 자, 어, 잠깐 설명드리자면 국내 최초 삼 점식 앞보기 시트가 장착되어 있죠. 캠핑카가 항상 이 점씩 허리만 잡았는 안전벨트여서 항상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이프 모델부터 삼 점식 안전벨트가 최초로 적용이 되었고요. 다음 모터홈 최초 육 인승, 육 인승이 이제 승인이 났어요. 그래서 일 열에 세 명, 이 열에 한 명, 삼 열에 삼 점식 벨트를 해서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세이프 모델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세이프 모델에서 벙크가 신형으로 바뀐 게 우리 이제 디에스 나인이 알 플러스죠. 이거는 칠천삼백오십만 원이고요. 현재 어, 이제 한 대 남았습니다. 한 대 세이프 모델 칠천이백만 원. 우리 구미코 오시면 현장에서 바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예, 지금 야외 전시라서 굉장히 덥습니다. 우리 직원들 굉장히 고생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들 차에는 보면 제가 지금 디씨 에어컨을 다 가동시켜 놨어요. 그래서 디씨 에어컨을 지금 필드 테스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엄청 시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면서 출입문도 어, 좀 닫아주시라고 제가 써붙여 놨고요. 디씨 에어컨 필드 테스트 하면서 이제 전시하니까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모든 고객분들이 들어가면 아, 시원해, 시원해 그렇게 말도 해주시네요. 그리고 어, 우리 모델을 잠시 좀 더 설명드리자면 어닝, 지금 보시는 어닝 있죠? 풀레 어닝, 사 미터 awning이 기본 장착이에요. 그래서 이 광활한 그늘 보이시죠? 사 미터 awning도 기본. 다음, 어, 이 세이프 모델 외에 다른 모델들도 지금 현장에서 계약하시면 인산철 삼백 암페어 그리고 바닥난방 백십만 원짜리 바닥난방을 지금 프로모션 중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여기는 구미코, 구미에 있는 구미코, 어, 레저 박람회고요. 같은 시간 지금 창원에서도, 창원에서가 세코?
아니요, 아니요.
세테? 뭐지?
창 컨벤션 센터.
아, 창원 컨벤션 센터. 창원 컨벤션 센터에 저희 주력 모델 아시죠? 이백 호 아시에. 이백 호 아시에 출격했습니다. 아시에랑 디에스 파이브 이 제일 작은 모델. 어, 창원의 컨벤션 센터 가시면 이백 호 현장에서 보시면서 또 인산철 프로모션 하고 있죠. 이백 호 보고 현장에서 계약하시면 또 좋은 프로모션으로 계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구미 야외 전시장 현장입니다. 날씨가 더워서 손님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 벌써 오늘 두 대 계약이 되면서 좋은 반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구미 어, 들어가 볼까?
안에 안 들어가도 돼요?
손님.
예.
잠깐 그러면 세이프 모델 안에 한번 들어갈까요? 아, 손님이 <laughs> 들어가신 관계로. 자, 이제, 어, 감, 막간을 이용해서 보시면 우리 세이프 모델은 벙커가 옛날 벙커예요. 옛날 벙커에, 어, 지금 R 플러스에 있는 큰 벙커가 아니에요. 작은 벙커. 그래서 큰 벙커가 필요하신 분은, 어, 가격 대비 세이프 모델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어, 개별 소비세, 교육세 다 포함해서 칠천이백만 원이에요. 그리고, 어, 제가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항상 제가 자랑하는 거 아시죠? Two point door lock입니다. Two point door lock을 하셔야지만 주행 중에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One point 타사에 있는 one point door lock을 쓰시면 방지턱 넘을 때 덜컹하면서 문이 열리면서 애가 떨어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일모빌에서는 출입문에 two point door lock, 파탈 도어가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안에 손님이 계시니까 외부를 좀 더 설명드릴게요. 외부에 티비가 이렇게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그 뒤로 서비스 도어가 양쪽으로 대형 서비스가 들어가 있, 들어가 있죠. 그 다음 앞에 보시면 백밀러, 확장 백밀러가 이제 삼 점식으로 딱 잡아줘서 문을 닫거나 주행 시에 흔들림이 없다는 게 최고의 장점이죠. 이 모델은, 어, 이 백밀러 같은 경우는 기존에 출고하신 고객들도 이제 한 칠월 중순 정도 되면 출, 어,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기존 출고하신 분들도 이제 교환이 가능할,
가격은, 가격은 안 나왔어요.
가격은 아직 안 나왔어요. 아마 우리 오너스 분들한테는 매우 착한 가격을 아마 나갈 거예요.
어.
아시잖아요. 우리 제일모빌.
어.
저희 원가에 공급하는 제일모빌 오너스만의 특권. 네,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자, 손님 이제 나오신 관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나오시네. 네, 잠깐만 손님 계시니까 문 좀 닫자.
자, 막간을 이용해서 문을 잠그고, 자, 일단은 숨 좀 쉬, 아, 시원해. 네, 여기 현재 보이는 게 디씨 에어컨입니다. 굉장히 시원합니다. 아, 지금 네, 오 단, 사 단, 삼 단, 이 단, 일 단. 네, 디씨 에어컨이 작년에 처음 출시돼서 뭐 작년에 말이 많았죠. 이제 지금은 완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시원합니다. 자, 디씨 에어컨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에어컨은 전기 먹는 만큼 시원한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전기는 에이씨 에어컨이나 디씨 에어컨이나 같은 시원함이라면 같은 전기를 먹습니다. 하지만 어, 십이 볼트인 배터리를 이백이십을 변환시키지 않고, 어, 바로 쓸 수 있다는 것과 이백이십 에어컨을 쓰기 위해서 인버터를 거친, 거쳤을 때 생기는, 어, 그 인버터가 이제 십이 볼트가 들어가면서 이백이십이 나오면서, 어, 소멸되는 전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소멸되는 전기가, 어, 생기지 않으므로 이 디씨 에어컨이 그만큼 효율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디씨 에어컨 굉장히 인기 좋죠. 디씨 에어컨 때문에 저희 에어컨, 아, 저희 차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촬영 중이라서 잠시만요.
자, 그 밑으로 데포트 냉장고죠. 데포트 백오십이 리터 타워형 냉장고가 기본 장착입니다. 얘들 아시죠? 한 시간이면 물을 다 얼린다는 거. 요거 날씨가 조금 더워지니까 한 시간 말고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아요. 겨울에는 금방 얼렸는데, 네, 제가 계속 테스트 중입니다. 하지만 제가 본 냉장고 중에서 성능은 가장 최고입니다. 그리고 지금 되게 깜깜하죠? 자, 그 이유는 짜잔, 맥스팬. 맥스팬이 항상 열기가 많이 들어오면서 햇빛이 들어와서 저희들 제일모빌 전차장에는 맥스팬의 선쉐이드가 기본 장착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맥스팬에서 나오는 열기와 햇빛을 다 차단해 줄 수가 있죠. 그리고 침대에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이 있는데요. 이게 신형 환기창이에요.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창문을 여신 다음에 여기 보시죠. 얘가 이제 여름용 망, 망이에요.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메쉬로 되어 있어서 벌레는 잡아, 어, 못 들어오게 막아주고요. 그 다음 환기창을 닫아도 이렇게 숨통이 뚫려 있는, 비는 안 들어옵니다. 커버가 이렇게 덮고 있기 때문에 요 신형 환기창이 침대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조명도 보시면 푸른색 조명으로 해서 굉장히 이쁜 환기창이죠. 그리고 삼면이 이렇게 상부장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침대가 높다고 많이 하셔서 저희들이 보시면 여기 발판 보이시죠? 발판에 이렇게 발 올릴 수 있는 발판이 있고요. 세탁기 옵션을 세탁, 선택하시면 여기 세탁기가 들어가는 거고요. 세탁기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시면 여기 트렁크로 이어지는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짐을 쉽게 꺼낼 수 있게끔 이렇게 문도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양념장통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디피해 놓은 건데, 어, 인덕션을 매립해 달라는 분이 많이 계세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매립도 좋지만은 매립하지 않고 여기 이동식으로 쓰시면 주방에도 꼽아 쓰시고 식탁에도 꼽아 쓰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은 것 같아요. 요즘은 다들 인산철 육백 암페어에 뭐 알트 업그레이드 하시니까 전기 걱정 없으시잖아요. 전기 걱정 없이, 어, 막 쓰실 수 있게끔 그렇게 많이들 하세요. 자, 제가 한 가지만 더 설명드리고, 사장님 제가 촬영 중인데 잠깐만요. 네. 네. 어, 우리 삼 점식 안전벨트 소개 한 번 더 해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삼 열이에요. 국내 최초 삼 점식 앞보기 시트 장착이 되어 있죠. 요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잠깐 치워보겠습니다. 치우시면 이 안쪽에 삼 점식 안전벨트가 이렇게 되면서 어린이가 앉을 때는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유아까지 이렇게 다 체결할 수 있는 삼 점식 안전벨트가 기본 장착입니다. 아시죠? 여기 프랑스, 어, 프랑스의 파사프, 파사프의 항공기 안전벨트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태리, 이태리.
아, 참, 이태리. 음. 이태리에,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이프 모델이 육 인승이고요. 솔라 오백 와트 바닥난방 다 기본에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물론 부가세, 개별 소비세, 교육세 싹 다 포함해서 칠천이백만 원. 이제 한 대 남았습니다. 빨리 연락 주십시오. 자, 오늘 현장 구미, 구미코에서 현장 이렇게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월까지 구미와 창원에서 같이 전시하고 있습니다. 많이 오셔서, 어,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시면 전화 주시면 우리 입구에서 창원은 모시러 나갈 겁니다. 구미는 야외 전시라서 입구에 바로 오시면 저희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현장에서 뵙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오케이. 잠시만요.